다녀오겠습니다.
기대에 가득 찬 소리를 내며 편의점으로 향하는 잭간이. 심부름을 잘하면 주말에 알파카월드에 가기로 했다.
내가 혹시 모르니까 전화로. 저녁 다섯 시서부터. 응.
근데 이 카드에 어, 이 카드에 이, 이 돈을 여기에 다 넘길 수 있어요?
응.
봉투도 필요해요.
이것도 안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세 개는 안 된다고. 여기는 이제 돈을 빼서 여기다가 넣었고, 그다음에 여기는 오십 원밖에 없어서 안 돼. 그 다음에 이거는 가능한 카드가 아니야.
네, 네,
교통카드지만 이체가 안 되는 카드야.
네,
여기에 돈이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네.
아저씨가. 엄마 심부름이야?
아빠 심부름이야.
아빠 심부름이야? 자.
안녕히 계세요. 장난.
So what did you buy?
아빠 그리고 구운 감자.
아, 이쪽 카드로 옮겼어?
어.
아빠가 이 노란, 노란색 칠해진 카드로 옮기라고 시켰는데?
그래?
어.
근데 아저씨가 잘못했어.
그래? 아, 아니다. 이게 제대로 한 것 같아.
그 하나는 내 거.
우유도 잘 사왔군요. 우유는 제일 안에 걸로 사와야 되는데. 우유 지금 마실 거야?
또 있어.
잔돈은 삼천, 아, 오천오백 원이 남았네요.
응, 여기 백 원 있었는데 봉투가 백 원이라서 백 원 하나 줬어.
음. 아, 그래. 잘했다.
이, 이. 아직 구독 안 하셨나요? 지금 구독해주세요. 꾹꾹.
꾹꾹! Sometimes you can step up.
아빠, 여기 있는 거 다 볼 거야. 봐봐.
아, 좋아.
여기에도 자, 다람쥐 있나봐.
다람쥐? 산이니까 있겠지. 와, 이게 봐. 경치가 아주. 어. 온라인 했어. 어. 온라인 했어.
Already?
응.
See you try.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얘네는 깨물지 못한대. 윗니빨이 없어서. 아랫니만 있대. 그래서 겁 안 내도 된대.
Look, waiting for you. I'm sorry.
Wala? It looks like ano, pelo, pelo.
그래? 털을 아주 락스타처럼 밀어 꼬라내니까.
아빠, 내 양이 장난감이랑 똑같아.
그래?
진짜 밥 줄까? 아, 해봐. 아.
No, just, just, just.
아, 목 진짜 길다.
Looks like Papa.
<laughs> 빨리.
Is that tickly?
Tikali, pala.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어? 아가 piste. Why you bite me? <laughs>
Oh, what happened to his hair?
오빠.
Wow, when I touch them, it looks like a ano, rag barag. It's very soft. Oh, he bringing the ano toothpick.
That's not a toothpick, bro.
응, 그런 입에 toothpick 붙어있네요. 입 좀 봐.
왜 저런 거 뭐? 어?
나, 너는 왜 밖에 나와 있니? 졸린가 봐. 얘는 좀 늙었네. 얘는 좀 할아버지다. 얘들아, 얘는 좀 할아버지야. 어, 그래도 먹는다.
또 봐봐, 또.
너 아랫니가 매력적이구나. 얘한테, 하얀 애한테 좀 줘봐. 얘 아랫니가 이렇게 됐다. 어? 아빠 동병상련의 정이 느껴지거든? 좀 주면 안 될까? 이거 입이 튀어나와 봐야지 우리들의 아픔을 아는 건데, 그치?
야, 안 돼. 우와.
얘 하얀색은 눈 색깔도 이쁘다.
우와.
안 가. 안 가. 너가 가야지. 뭐라고요?
우리가 세상 공주.
거긴 공주 타는 자리가 아닌데요.
알아.
공주는 여기 가운데 타는데요.
내 왕자가 운전했어.
됐다. 이라 이라.
근데 다 나오게 찍어야지. 다 나오게.
오.
저 털 갖고 싶어.
응.
쭉 펴봐. 아빠 왜 안 펴? 어?
응.
아빠 이 사진이랑 아빠 머리 똑같다.
조랑말. 아, 그래?
아빠랑 닮았고.
어, 어.
Useful. Get the
아, 구멍이 있구나.
<laughs> 잘 먹는다. 아기.
아빠 안 오는데 가자.
이름 홍이. 자, 우리 친구들한테 안녕. 안녕. 여기 보니까 어른분들도 많이 오셨는데 예의 바르게 안녕하세요. 콩아, 오늘 기분 좋아요? 휘파람 시작. 오리는 고양이. 빵야. 잘 있어.
아빠 우리도 이렇게 하면 안 돼? Bringing alpaca.
알파카 가져갈 때 저런 옷 입어야 돼.
아, 저기 있잖아.
이쁘긴 하다, 이거.
그냥 금규.
손바닥에 먹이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올리신 다음에 앞에 보여주시면서 열 걸음에 한 번씩 먹여주시면 잘 따라옵니다.
맥클밤.
He's stronger than me.
아빠가 이거 해. 아빠, 아빠, 아빠 주로. E L E.
Come here. She don't like.
So use
그걸 줘야지, 밥을 줘야지.
Baba.
So don't touch the head. You can't touch the head.
어, 어!
아, 뭐야, 뭐야.
하나도 없어?
Isa, ate isa. Mao.
아이, 풀 먹지 말랬는데 자꾸 풀만 먹네요.
Okay. Oh, he bite me. Ma Mommy. Mom.
그렇게 가볼 곳 리스팅만 해놓고 이 년 넘게 안 왔던 홍천 알파카월드. 오르락 내리락 숨은 찼지만 아이들은 행복했다.
하나, 둘, 셋.
아빠, am I holding her face?
아니, 전혀.
알파카인지 라마인지 아직도 나에게는 털복숭이 녀석들이지만 아이들이 이번만큼은 알파카를 봤다는 걸 기억해 주길 바란다. 오늘도 이렇게 한국의 하루가 간다.